안녕하십니까, 독불이티비입니다. 예, 어제 오늘 양일간에 걸쳐서 예, 날씨가 너무 무덥기에 예, 그늘막을 설치해 주었습니다. 예, 그늘막은 총 어, 어, 네 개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어, 사람이나 짐승이나 어, 더우면 고생을 많이 하기 때문에 어, 제가 새벽 오늘은 다섯 시 반에 일어나서 그늘막 이제 두 개를 다 설치했습니다. 견사 있는 곳에. 그러니까 개들이 예, 그늘이 있으니까 상당히 예, 편안해 하네요. 아침이 되면은 아직 해가 이, 이 나무에 걸려 있어 가지고 어, 어, 개들이 이렇게 밖에 이렇게 쉬고 있는데, 점심때가 되어서 해가 자결하기 시작하면 개들이 저 그늘로 다 옮겨간답니다. 어, 제가 땀은 많이 흘리고 힘들어했지만 어, 개들이 편안한 걸 보니 제가 보람이 있고 참 기분이 좋습니다. 어, 제가 사실 몸이 많이 안 좋거든요. 어제는 혈압이 구십으로 떨어지더라고요. 제가 혈압이 고혈압인데 예, 시골 어르, 어르신네들이 논에서 일하다가 갑자기 이 쓰러진다는 걸 어제 제가 실감했고, 아래 아침에 나오다가 아, 너무 힘들어 가지고 제가 다시 되돌아갔거든요. 엘리베이터에서 내렸다가 차로 가는 도중에 어 이거 뭐 가기도 전에 안 될 것 같은 그 더위가 심한데, 그래서 온, 어제는 좀 쉬었, 아래는 좀 쉬었다가 어제 아침에 오늘 아침 일찍 와서 이제 설치를 다 끝냈습니다. 예, 그늘막도 앞에 요 초록색 띠가 있잖아요. 초록색 띠가 있으니 여기에 구멍이 뚫혀가 재봉을 단단히 했더라고요. 역시 비싼 게 조습제. 이거 한 막당 사만 주고 샀는데 어, 처음에는 뭐 이리 비싸지 그랬는데 설치하면서 아, 이거 이거 잘 샀다 생각이 들더라고요. 이, 이 초록색 테두리가 없는 거는 구멍 뚫어 가지고 세게 당기면 다 이거 찢어지거든요. 근데 이거는 굉장히 세게 당겼어요. 그 일렬로 쫙 돼 있잖아요, 지금요. 쫙 다 일렬로 펼쳐져 있는데 찢어짐 없이 이 천막을 잘 칠 수 있었습니다. 개들이 지금 편안하게 있는 거 보세요. 제가 아주 기분이 좋습니다. 어, 풀도 뱄는데 또 자라기 시작합니다. 여기도 진에도 풀을 다 뱄거든요. 저 차가 이리 오는데 이 풀이 다 바다다다다 받쳐가지고 저 입구에서부터 제가 풀을 다 잘랐답니다. 옆에 풀은 제가 일부러 놔두고 있습니다. 옆집에 자꾸 소리를 듣고 개가 자꾸 짖어서. 저 우리 황순이 한번 볼까요? 네, 저는 황순입니다. 배가 많이 부르죠. 황순이는 어, 다리가 후천적으로 올가미에 걸려서 완전히 한 사 일 동안 올가미에 갇혀 있었나요? 어, 다리의 근육과 이 관절이 완전히 절단돼 가지고 정말 저도 어떻게 할 수 없었습니다. 근데도 황순이는 잘 견뎌 주었고 지금은 임신을 해서 저렇게 배가 부릅니다. 황순이는 저게라 그런 게 아니라 암놈으로서 두상 표현이 참 좋답니다. 귀와 귀폭 사이가 넓고 이마가 동그랗게 늘어있으며 어, 특히 액단 그러죠. 액단. 요 이마와 주둥이 콧등 사이로 내려오는 각도이겠죠. 눈 사이의 각도. 그걸 액단이라 그러는데 액단 각도 아주 스무스하게 좋고요. 모량, 모질도 좋고 무엇보다 꼬리가 옛날 꼬리 두툼하게 말려져 있는 아주 어, 토종맛이 나는 옛날 개. 저기 우리 수탄이가 보이네요. 수탄이 사이로 천막과 천막 사이가 해가 약간 비쳤나 봅니다. 아침에 일찍 와서 물도 다 갈아주고 이제 오후에 사료차가 도착하면 다시 한번 와서 사료를 줄 계획을 했습니다. 자, 오늘은 저희 집에 이렇게 그늘막 설치했다는 것을 여러분에게 알려드리고 더운 날 건강 조심하십시오. 감사합니다.